Do you know D Y K Funky Science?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BBB 셔틀의 한국의 자존심 에이비엘 바이오의 Grabody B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Let's get it! BBB 셔틀의 선두주자는 단연 로슈로 트론티네맙이 임상적으로 가장 앞서 있죠. 트론티네맙은 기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치매 치료제로 베타 아밀로이드를 제거하는 항체와 transferrin 원 수용체를 인식하는 항체로 이루어진 이중 항체죠. Transferrin 원 수용체는 철을 운반하는 데 사용되는 수용체인데 이 수용체를 잠시 빌려 뇌 안으로 진입하는 게 트론티네맙의 전략이죠. 에이비엘 바이오는 Grabody B 플랫폼을 통해 transferrin 원 수용체가 아닌 아이지에프 원 수용체를 활용합니다. Grabody B가 활용된 파킨슨병 치료제 에이비엘 삼공일의 경우 아이지에프 원 수용체를 통해 뇌 속으로 들어가고 다른 한쪽이 이제 제거하고자 하는 알파 시뉴클레인을 잡아 제거하게 됩니다. 아이지에프 원 수용체는 세포의 성장과 분화와 연관 있는 수용체로 신경세포의 성장과도 연관성이 있고 신경 내 염증을 조절하는 역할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암에서 과발현되는 경우도 있고 인슐린 분비 조절에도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죠. 에이비엘 바이오가 transferrin 수용체가 아닌 아이지에프 원 수용체를 선택한 이유는 다른 조직 대비 뇌에서 상대적으로 높은 발현율을 보이기 때문입니다. 뇌 이외의 조직에서 원치 않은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는 뇌 특이적인 수용체를 타깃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체 전체적으로 발현율이 높은 수용체를 타겟하게 되면 뇌에 도달하기 전에 다른 조직에서 이미 다 반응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Transferrin 수용체를 사용하는 데 있어 언급되는 문제점 중 하나가 바로 적혈구가 되기 전 단계의 reticulocyte라는 세포가 transferrin 수용체를 철 흡수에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로슈는 트론티네맙이 잠시 빌려 사용하기 때문에 철 운반에 방해가 되지 않는다고 했지만 최근 임상 결과의 부작용 사례로 빈혈이 발생하는 것을 보면 트론티네맙의 기전이 완벽하지는 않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네요. 물론 빈혈이 심각한 상황은 아니었고 회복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만 실제 빈혈이 트론티네맙의 기전 때문인지 아니면 잦은 혈액 채취로 인해 발생하는 것인지는 확실하게 모르는 상황입니다.
에이비엘 바이오에서 게재한 논문에 따르면 트랜스페린 수용체는 다른 조직들과 비교했을 시 뇌에서 발현율이 오 점 육 퍼센트에 그쳤던 반면 아이지에프 원 알은 삼분의 일 수준이어서 뇌 특이적인 발현 정도가 상대적으로 높다고 언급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지에프 원 수용체는 동물 종간이 높은 유사성을 보인다는 부분 또한 큰 장점인데요. 쥐 아이지에프 원 알과 인간이 아이지에프 원 알이 유전적으로 유사하기에 쥐에서 보이는 약물의 효과는 인간에서도 비교적 높은 확률로 재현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이비엘 바이오의 파킨슨병 치료제 에이비엘 삼공일 임상 일 상의 결과가 최근 보고되며 안전성과 내약성 관문은 통과를 했는데요. 이젠 파트너사인 사노피가 임상 이상부터 진행하게 됩니다. 이상을 넘어 후기 임상에서도 아이지에프 원 알을 통하는 것이 트랜스페린 수용체보다 더 뇌 특이적으로 퇴행성 뇌질환을 치료할 수 있는 방식임이 꼭 입증되었으면 합니다. 제약, 바이오, 헬스케어에 담겨있는 과학을 비비비처럼 여러분이 뇌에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싶은 Funky Science 디와이케이, 어, Do you know?